피곤이 몰려오네요. 어땠어? 해수랑, 수. 응, 데이트 한 거. 우리 지금 썸스테이에서 네. 데이트를 나간 거 너가 처음이잖아. 데이트인가? 근데 같이 그냥 밥. 아, 그렇지. 그그밥 먹은 게 지금 첫 그거지 커플인 거지. 어땠어? 해수도 좀 솔직한 편이야? 그때 솔직한... 나한테는 솔직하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 그때 솔직한... 나한테는 솔직하다고 이야기를 했었거든 감정 표현에 조금 솔직하신 편이에요? 네 완전 솔직한 편 좋은 아, 것도 시동... 좋고 음... 저는 이제 좀 솔직히 말하면 혜수의 마음이좀 확신이 가요 아... 혜수의 마음이? 네. 그 둘이 얘기하니까 음. 알겠어요 아... 아... 난 진짜 확신이 가는 것 같아 Taste of your lips is still fresh And the of your how they cut me to shreds We are K-Pop Mnet